날보러와 연예계 뒷담화. 아직도 제 birthday 풍선이 어, 이렇게 꺼지지 않았습니다. 살아 있습니다. <laughs> 오늘도 둥이를 출연을 시켰습니다. 아, 너무 <laughs> 이게 팬이 많아지고 저는 완전히 이제 아, 제가 게스트고 이제 둥이가 엠씨가 된 거죠. 이 인형을 가져왔는데 이거는 제 친구가 아, 저한테 선물이라기보다는 제가 뭐 별로 좋아하는 게 없으니까 차라리 내 아들, 가족 둥이의 선물을 주겠다 해서 이렇게 아, 현대백화점 밑에 있는 샵에서 사왔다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사왔습니다. <laughs> 둘, 셋, 넷, 다. <laughs> 둥이가 요즘 가장 사랑하는 자기의 어떤 그 친구며, 아, 이게 같이 또 이렇게 한가할 때, 쉴 때 이 친구와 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미 연예계 뒷담화. 어저께 윤여정 씨 오스카상 조연상을 받음으로 엄청나게 뭐 매스컴이 그냥 난리가 났더군요. 한때 제가 또 도쿄 뮤직 페스티벌에서 우리나라 처음으로는 실버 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당시에 어 뭐 기자회견도 했었고요. 어 한 뭐 그게 일주일 정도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제가 한국으로 돌아와서도 계속 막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고 그래서 굉장히 시달렸던 적이 있는데, 역시나 윤여정 배우님께서도 어 굉장히 많은 기자들이 또 이렇게 한국에서 온 기자회견까지 하시는 모습을 보고 참 어 대단했다. 그날이 얼마나 어 기뻤을까 하는 생각도 갖는데, 내용상으로는 그냥 원래 모습대로 가고 싶다. 역시 아, 뭐 노장이면서 뭐 노장답다 이런 얘기는 하고 싶지 않고요. 노장이면서 세상을 오래 사신 어, 분의 이야기가 저는 에, 제가 어, 아직 더 훨씬 많이 어리지만 이렇게 벌써 어, 어떤 것을 갖다가 들이대도 놀래지도 않고요. 그리고 감동도 없습니다. 그게 참 좋은 건지 싫은 건지 모르지만 그만큼 세상을 풍파를 많이 겪다 보니까, 예, 뭐 세상이 별겁니까? 뭐 밥 먹고 화장실 가서 똥오줌 누고, 그 다음에 또 점심 되면 점심 먹고, 또 저녁 되면은 또 뭐, 어, 또 저녁 슬림하게 뭐 저는 간단하게 먹고 이렇게 또 일찍, 예, 막걸리 조금 뭐 막걸리 우리 둥이랑 먹는 데니까 여러분들이 <laughs> 강아지 술 먹으면 안 돼요 그랬는데, 아, 제가 설마 많이 먹이겠습니까? 제가 반잔 중에 조금 먹고 요만큼 바닥에 깔린 거 그거 이렇게 혀로 이렇게 해서 같이 이제 즐거움을 이렇게, 예, 그날 즐거움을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저께의 그 윤여정 씨의 그 인터뷰라든가 스타일을 봤을 적에는 굉장히 평범하면서도 원래대로 그대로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 여태까지 오는 중에 많은 감독들, 뭐 돌아가신 감독도 얘기를 하셨고 그 외에 감독 몇 분을 얘기를 하셨죠. 그리고 자기가 있기까지의 이제 뭐 나영석 씨는 안 나왔더군요. 어쨌든 나영석 씨하고도 인연이 어, 나쁘진 않았다. 거기까지 가는데 이렇게 대중적으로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알려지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이 나영석 피디의 프로그램들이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작품을 선택하는데 사실 여러 작품을 그 이렇게 나오는 것을 봤을 적에는 처음에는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어떤 작품이든 다 이렇게 해내시는 모습이고, 이제 앞으로는 선택을 하시면서 까리까리한 그 성격 그대로 이렇게 어, 좋은 작품을 어, 선택을 해서 가지 않을까 합니다. 어쨌든 이번에 이 미나리가 뭘 널리 알려진 것 중에 하나는 또 기생충의 씨제이 이미경이가 있어서 이렇게 소위 말해서 이렇게 다니면서 여러 가지 피알을 하고 했던 도움이 있었듯이 미국 브래드 피트의 회사가 아, 플랜 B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 말씀드리기도 참 제가 힘들지만 내세워야 하지 않을 아주 디테일한 것은 말씀드리지 않겠고요. 이렇게 크게까지 이 작품이 오기까지는 제 작품을 봐서는 글쎄요, 여기까지만 한마디 하고요. 어쨌든 연기는 뭐 워낙 오래 하셨던 분이라 제가 뭐 십, 이 십, 열여덟 살에 데뷔해서 저도 지금 뭐 나이가 불혹의 나이가 됐는데, 아, 윤여정 배우님께서는 지금 일흔이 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긴 시간을 연기자가 연기를 못한다면 말이 안 되죠. 어쨌든 굉장히 잘 운이 좋았고요. 해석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브래드 피트의 역할이 좀 많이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뭐 유럽을 비롯해 미국의 각종 어, 뭐 여러 어, 곳의 상을 벌써 휩쓸기 시작을 했고요. 이미 선, 그 아까 오스카 조연상에 어, 상을 거머쥘 것이다라는 뭐 피알까지 다 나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 어, 조영남 씨의 과거의 남편이셨죠. 그래서 오늘 조영남 선배님 좀 조용히 계시죠. <laughs> 이라는 타이틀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어, 굉장히 불편한 내용의 그 기사, 중앙일보의 기사를 읽었는데요. 윤여정의 통쾌한 복수다. 딴 남자 안 사귄 것 고맙다. 아, 이 선배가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졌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엄청난 <laughs> 댓글이 쏟아지면서 욕을 그냥 어, 하셨을 겁니다. 근데 조영남 씨는 이것마저도 즐기는 분이시, 분이시기 때문에 뭐 욕을 하시고 뭐 별짓을 다 해도 눈 하나 깜빡 안 하실 분이라는 거를 제가 잘 알고 있고요. 어쨌든 그래도 어, 이게 돌파구를 치고 나가는 데 있어서 뭐 에, 인터뷰도 인터뷰 나름이지, 아, 통쾌한 복수다. 윤여정 씨는 옛날에 이런 모든 걸 잊지 않았을까. 조영남 씨를 뭐 옆에 있긴 하고 또 자식 둘을 둔 아, 아버지이기도 하지만은 옛날에 마음이 떠나면은 여러분들도 뭐 이혼하신 분들도 계시고 혼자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마음이 떠나면은 생각도 떠나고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조영남 씨가 뭐 윤여정의 통쾌한 복수다 이런 얘기를 하시고 또 그 다음 거는 딴 남자 안 사귄 것만도 고맙다. 이게 무슨 불미 <laughs> 이게 무슨 불편한 인터뷰를 이따위로 하셨습니까? 무슨 관심도 없는데 딴 남자하고 안 사귄 거는 우리 윤여정 배우님의 선택이었겠죠. 그리고 너무 자식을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자식에게 도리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제 아는 지인들 분 중에도 혼자 이렇게 자식을 키우며 살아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십니다. 옛날에 그 남편이란 존재는 잊었고요. 굉장히 즐겁게 살고 있는데 어, 굉장히 인터뷰 내용이 불편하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두 사람의 이혼 사유에 대해서 윤여정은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지만 조영남은 책과 인터뷰에서 자신의 외도 때문이라고 여러 차례 밝혔다고 합니다. 그런 얘기 할 적에 윤여정 씨는 정말 한마디도 안 했던 것 같고요. 조영남 씨는 마치 내가 상 탄 것처럼 전화가 쏟아졌다. 마치 내가 상 탄 것처럼 정말 기뻤고 윤여정 씨에게 축하를 드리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데 <laughs> 자기한테 전화가 쏟아졌다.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뭐 태도를 취할 게 뭐 있습니까? 그냥 축하하면 되는 거죠. 거기에 군더더기 같은 말을 할 필요가 없고 뭐 딴 남자 안 사귄 거 고맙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욕을 먹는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내가 이러쿵저러쿵 하는 건 자격이 없어서 안 된다며 내내 조심스러워하던 그는 윤여정식 토크라며 농담을 던지기도 했다. 그 여자가 나한테 바람 피운 남자에 대한 통쾌한 복수를 한 것이다. 아직도 조영남 씨는 <laughs> 윤여정 씨한테 관심이 있으신가 보죠. 아니면 이렇게 오스카 조연상을 타니까 관심이 있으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윤여정 씨는 아마 아, 조영남 선배의 조자도 아마 꺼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제 생각이며 분석입니다. 그 친구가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내가 군더더기 이야기할 필요 없다면서 할 얘기는 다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조영남 씨는 윤여정 수상에 개인적으로도 기쁘지만 한국 문화의 쾌거여서 더욱 뿌듯하다.
한국 문화의 캐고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얘기인데 윤여정 씨 하나만 수상을 어, 개인적으로 기뻐해주고 축하해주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지난번 봉준호 감독 이런 얘기는 뭐하러 했을까요? 기생충 얘기를 했고요. 뭐 아시아권의 문화가 이렇게 선도를 하는 먼 좀 이렇게 포괄적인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어, 옛날 그 또 그림 사태로 인해서 굉장히 시끄러웠었던 조영남 씨의 옛 모습을 이제 지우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 이 모든 것이 옛날과 같이 이렇게 진실되게 받아들이기는 좀 힘들어지지 않았을까. 제가 생각하는 견해에서는 그렇고요. 어쨌든 윤여정 씨와 천구백칠십사 년에 결혼해서 아들 둘을 뒀고요. 아들 둘은 지금 미국에 살고 있지요. 그래서 윤여정 씨의 저는 사실 입담과 미국서 이렇게 어, 조연상을 받으면서 인터뷰한 것들도 참 여유 있고 그 다음에 어, 좀 굉장히 아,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너무 세상 자체를 진지한 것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뭐 영화에 보시면 알지만은 사람이 뭐 돌아가시거나 죽거나 했으면 이게 오히려 죽은 것을 또 이렇게 파티식으로 이렇게 까맣게 입고 와인이나 뭐 이런 걸 돌리면서 이렇게 옛 추억, 그분의 옛 추억, 또 그분의 비디오를 틀어놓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어떤 방식으로 돌아가셨든 간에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laughs> 저 이걸 치지 말라고 우리 동이가 놀랜다고. <laughs> 네. 아, 또 이렇게 또 한번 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문화가 확연히 틀린 곳이기 때문에 윤여정 씨가 미국에서 애들을 키우면서 오래 미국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마도 문화적인 것을 잘 알고 이렇게 대화 자체를, 인터뷰 자체를 조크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아주 재미있게 끌어가는 모습을 보고 어, 하여튼 미국에 그래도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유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오스카 수상 당시에 오르자마자 자신의 이름을 호명한 브래드 피트를 향해서 드디어 당신을 만났다. 우리가 털사에서 영화를 찍을 때 어디에 계셨냐는 농담을 건네기도 했다고 합니다. 뭐 웃자고 하는 얘기였겠죠. <laughs> 예. 가장 마음에 나 담았던 것은 싱글맘이자 워킹맘으로 살아온 윤여정 씨. 두 아들이 항상 내게 일을 하러 가라 했다. 이 모든 게 엄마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아들들아 고맙다. 어, 이 부분에서는 저도 찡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굉장히 소문나 있는데요. 돈이 돼야 일을 하고 돈을 많이 줘라. 값어치에 맞게 돈을 줘라. 이렇게 돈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했던 배우이기도 합니다. 에, 상당히 그래서 이제 칠십 넘어서 그 돈, 돈, 돈 했던 그것이 이제 광고를 보니 뭐 아마 앞으로 찍을 것도 어마어마할 것 같고요. 찍고 가신 것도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돈방석에 앉은 것을 축하드리고요. 어쨌든 영어 그리고 바, 마른 몸 그리고 아주 패셔너블한 패션 자체도 잘 어울리는 의상 본인에게 이런 것들 청바지 그리고 요번에 입었던 드레스도 굉장히 검소하면서도 어, 나름대로 굉장히 에, 시크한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말투도 어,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특색이지만 그걸 잘 새겨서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잘 살려서 자신감이 넘쳐 흐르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의 윤여정 씨를 어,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합니다. 어쨌든 현재 노배우들이 아마도 저 모습을 보면서 다시 정신을 번쩍 차리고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박원숙 씨, 박정수 씨, 김수미 씨. <laughs> 아우, 내가 볼 때는 아, 김영옥 씨까지도 굉장히 나이 많으시죠. 그래도 나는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다. 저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 굉장히 영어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갖고요. 누군들 누가 하들 뭐 용기를 가지고 하시면 어, 어떤 좋은 일이 생길지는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조영남 씨 이야기하다 윤여정 씨 아, 마무리를 제가 좀 했고요. 어쨌든 조영남 선배님 항상 자기 중심에 자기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독특하게 튀면서 자기를 이렇게 봐주기를 좀 좋아하시는 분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얼마나 그림 문제로 <laughs> 방송을 쉬면서 답답했을까 많은 분들한테 얘기를 듣기는 했었습니다. 어, 저도 한번 인사드리고 싶을 정도로 어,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갔었어야 되는데 이미 그건 지난 것 같고요. 최근에 테레비를 또 막 시작하시는 걸 보니까 막 이렇게 뭐 뭐든지 뭐 이렇게 부르기만 하면 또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방송을 정말 많이 빨리 하고 방송의 중심에 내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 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하지만 조영남 선배님, 아, 윤여정의 통쾌한 복수다 이런 얘기 또는 딴 남자 안 사귄 거 고맙다, 이거는 정말 <laughs> 어불성설의 내용을 인터뷰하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laughs> 싫어할 것 같아요. 예, 다시 컴백하시려고 노력하시는 우리 조영남 선배님, 아, 이거 나이들이 너무 많으신데 좀 욕심들이 <laughs> 많으신가. 이게 좀 뭐 이렇게 뒤에 앉아서 후배들을 위해 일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전부들 앞서서들 막 이렇게 일들을 하시니까 저도 어, 이게 좀 욕심을 부려야 되는 건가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어쨌든 조영남 선배님 많은 분들에게 이제 컴백을 하고 싶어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어, 사랑받았으면 좋겠고요. 조영남 선배님의 에, 컴백 좋은 소식 제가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여정 배우님의 쾌거 축하드리면서 오늘도 둥이가 이렇게 음, <laughs> 인형을 또 이렇게 어, 친구가 선물한 인형, 네, 이렇게 같이 함께 아, 출연을 <laughs> 귀찮아 지금. 자, 제 게스트 어, 가족 우리 둥이와 함께 에, 선물 받은 제 친구의 둥이 선물과 함께 오늘 여러분들에게 에, 조영남 씨 <laughs> 인터뷰 내용과 윤여정 씨의 아, 오스카 조연상 어, 쾌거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